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요 다육이는요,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요거는 입전이거든요. 요 다육이는 제가 이름표가 없는데 아마 어디에선가 되게 착한 가격으로 구매를 했던 다육이인 것 같아요. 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까맣게 생긴 거는 요거 어, 부전나비 애벌레가 파먹어 갖고 좀 요런, 요런 상처가 생긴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요렇게 들어가서 파먹고 이렇게 속을 홀랑 파먹거나 뭐 그래도 목대를 안 파먹어서 <laughs> 다행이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도 이파리만 파먹으면 그 잎만 떨구면 되는데 얘네들이 목대를 파고 들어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요 녀석 지금 빗물 많이 먹고 자구를 막 키워내고 있는데요. 약간 조금 걱정이 되는 게 지금 분갈이를 하고 싶거든요, 요거를. 근데 이상하게 <gasps> 세상에 왜 이렇게 먹은 데가 많은 거야. 여기저기 잘도 먹었네. 아주 그냥 여기저기 다니면서 야무지게도 그냥 뜯어먹고. 음. 이 입전도 사실은 잘 못 자라요. 여기 보면 얘는 금줄이 나왔네. 여기 보시겠어요? 여기 저기 여기 뒤, 뒤에 보시면 요거 금줄같이 이렇게 나왔네요. 적심을 하면 진짜 예쁜 금줄이 나오려나? <laughs> 자, 요거는 제가 어, 뭐랑 분갈이 합식을 해줄 거냐면, 얘가 어, 예전에 제가 이 분명히 이 입전을 적심을 한 게 있거든요. 근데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요. 요거는 제가 아주 일 세대로 키운 입전이거든요. 근데 여기 상단 적심을 했잖아요. 여기 적심한 게 어디 있어야 되는데 도대체 어디 있는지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나중에 또 찾고서는 아우 거기 있었다고 이러면 어떡하지? 그리고 얘는 얘도 제 진짜 일 호 다육이거든요. 근데 얘가 왜 이렇게 못 나졌는지 모르겠어요. 얘가 아무리 봐도 그 오팔리나 같거든요. 너무 너무 안 이뻐졌죠. 아이고야. 그래서 얘네들을 그냥 합식을 해줄 겁니다. 화분을 어, 털어보겠습니다. 요거는 비를, 오는 비를 계속 맞아가지고 약간 조심스럽습니다. 음, 뿌리가 다칠 수도 있고 해서 약간 조심스럽고, 목대에 애기가 조금 나와가지고 제가 이거 아무래도 산정호수에서 천, 오, 이거야, 그냥 쑥 뽑혔네. 천 원짜리 다육이를 사갖고 온 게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음, 얘가 뿌리 상태가 나쁘지 않은데 지금 뿌리가 이렇게 다 그냥 이렇게 꺾여버렸네요. 자, 여기다가 좀 넣어두겠습니다. 그리고 목대에서 애기가 막 나오고 있어요. 헉, 어머, 얘는 분질을 했네. 아이고야, 뭔가 얘가 문제가 있었나? 이렇게 <laughs> 쑥쑥 뽑히지? 뿌리가 너무 좁아갖고 마음대로 안 내려가네.
그래도 애기랑 이렇게 잘 키우고 있었어요. 요거는 목대에 애기가 있으니까 좀 조심조심 하겠습니다. 알아서 이렇게 분질을 했습니다. 분질했는데 세상에 저기를 저렇게, 어머, 어떡해, 꼬맹이가 하나 떨어졌어요. 분갈이 할 때 이렇다니까요. 애기들 키우는 거 분갈이 할 때는 이렇게 좀 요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아가가 떨어져 버렸습니다. 어머, 얘는 뿌리를 다 어쨌디야? 봐야 되겠네. 진짜 오는 비는 얘네들은 다 맞았어요. 얘 위치가 가림막이 안 되는 그런 위치에 있었거든요. 한번 화분을 털어보겠습니다. 오, 뿌리는 어마무시하게 잘 났습니다. 얘는 분갈이 한 지가 얼마나 됐을까? 작년? 작년 봄쯤에 했을 것 같거든요. 예, 이렇게 깔망. 뿌리는 어마무시하게 잘 났습니다. 지금 이 녹이 있는 게 색깔이 투명한 요 화분은 요런 문제가 있어요. 녹이 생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는 그래서 투명한 페트컵 같은 거, 유리병 이런 거 안 좋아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이렇게 크기는 아주 잘 살았습니다. 분갈이를 이제 할 건데요. 아, 참, 요것도 털어낼 겁니다. 뭐 또 털 거냐면 <laughs> 얘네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크지도 못하고 뭔가 문제가 있어서 지금 이제 물론 너무 안쪽에 있어서, 베란다 안쪽에 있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갖고 제가 고민을 했더니 상토 성분을 좀 더 많이 해라, 물을 좀 더 많이 줘라, 이렇게 다양한 의견을 주셨습니다. 사실 저도 아, 그래야 되겠다라고 내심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요거는 진짜로 제가 완전 이천십구 년 딱 분갈이 스타일입니다. 거의 맨 처음 분갈이 하는 스타일은 아니고요. 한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두 번째 정도 되는 그런 스타일 정도예요. 왜냐면 제가 이 휴가토, 이 휴가토 사이즈를 보면 제가 알거든요. 이 휴가토를 이렇게 큰 사이즈를 제가 주문을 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휴가토 사이즈만 봐도 언제쯤에 분갈이 한 스타일인지 제가 압니다. 음, 휴가토 큰 거는 제가 다시 쓸 거예요. 뿌리랑은 뭐 잘 났는데 어느 정도 이렇게 성장이 둔화되는 때가 오잖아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도 분갈이는 어느 때가 되면 좀 해주시고, 어, 분갈이를 못하게 되면 영양을 좀 제공을 해야 되는데, 보세요. 여기에 펄라이트가 없죠. 이게 완전 제가 아주 아주 옛날 스타일로 분갈이를 한 거. 맨 처음에 다육이 키웠을 때 그 펄라이트가 뭔지도 몰랐고 펄라이트를 살 줄도 몰랐을 때 그때 분갈이한 스타일입니다. 진짜 옛날 옛날 스타일. 요거는 진짜 입전 맞거든요. 근데 얘 엄마를 어디다 놓는지 모르겠어요. 요거는 보니까 지금 얘가 자리가 조금 많이 이렇게 비어, 널널하게 비었다고 여기다가 또 용월 애기들을 또 이렇게 죄다다 갖다가 또 키우라고 이렇게 갖다 놨네요.
여기서 같이 그냥 더 크라고 놔뒀으면 얘네들이 끝까지 성장을 했을 수도 있어요. 어, 요거는 만손초 애기인 것 같은데. 저 만손초 애기는 어디에서 떨어지는지 귀신같이 떨어져가지고 아주 보면은 화분이 이파리가 여기저기 다 떨어져 있어요. 별로 그렇게 썩 애정하지 않는 만손초인데, 만손초에 꽃을 보고 또 귀하게 대접을 해주신다는 우리 시청자님이 계십니다. 만손초도 별로 안 좋아했었는데 요거는 여러분 이게 우주목, 우주목 애기입니다. 전혀 우주목 안 닮았죠. 요거 우주목 애기입니다. 타가소네. 별의별 애기들 다. 어머 세상에, 우주목이 여기서 이렇게 어머, 물을 안 줘가지고. 요것도 뉘집 애기인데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대요. 여기 보세요. 완전 그냥 삥꾸삥꾸하게 이렇게 좀 보니까 요것도 아주 옛날 스타일. 지금 제가 일 호, 제일 세대, 제가 일 호 다육이들이 거의 다 지금 분갈이가 되어 가는데 분갈이를 좀 해야 되겠더라고요. 요거는 어머 웬일이야. 잎꽂이로 이렇게 컸네. 삼두로. 기특하다 얘. 근데 얘 이름이 뭘까나? <laughs> 이름을 모르겠네. 요거는, 요거는 입전이 맞아요. 입전이 맞는데 <gasps> 어머 웬일이야 세상에. 위에는 애기애기한데 밑에 보니까 세상에 여기 육 년근 홍삼 들어있네. 큰일 났네 이거. 자리 차지하게 <laughs> 생겼네. 어머 얘 뛸까? 우리 미래가 없으면 우리 그만 헤어지자. 이렇게 해야지. 이게 뭐 이게, 이게 엄청나. 이분이 여기서 자구를 떼줄 것 같으면 제가 끝까지 키우겠는데 그렇지 않을 거라서 제가 이걸 과감하게 포기합니다. 너무 과감했나요? 자, 요것도, 요것도 제일 호 다육이들. 얘가 아마, 아마 킹마이다스일 거예요. 킹마이다스입니다. 얘도 성장이 어느 순간 둔화가 됐어요. 그래갖고 제가 분갈이를 합니다. 요렇게 여기 보면은 그게 없잖아요. 펄라이트가 없잖아요. <laughs> 요건 진짜 옛날 옛날 스타일, 제가 그렇게 분갈이 했던 스타일들입니다. 와, 막대기네, 막대기. 뿌리를 좀 과감하게 정리를 합니다. 뿌리 정리해도 뿌리가 빠르게 나오는 시기이기 때문에요. 제가 뿌리 정리 좀 과감하게 하죠. 아우 세상에.
정말 여기서 잘 키웠었어요. 그리고 제가 요거를 딱 좋아하는 이유가 딱 여기다 해서 걸이대에 나갈 수 있는 이제 그런 이제 화분 그런 구조였기 때문에. 뿌리 보세요. 지금 또 새 뿌리가 한 번 더 내려왔었네. 내려왔었는데 물을 안 주니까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뿌리 속 좀 컨디션도 확인을 하고 요 정도 되면 얼마만큼 뿌리가 자라는지 여러분들 좀 가늠을 좀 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어, 보여드렸고요. 요 슈가토들은 제가 다시 사용을 합니다. 펄라이트 없어갖고 엄청 무거워요, 화분이. 이 당시에 화분들이 엄청 무겁습니다. 뭐 여기도 한번 볼까요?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큰 휴가토. 근데 다 돌이야. <laughs> 다 돌이어갖고 너무 무거워. 너무 무겁습니다. 자, 여기다. 이렇게. 아, 이제 뭐에다 분갈이를 해줄 것인가. 그것이 문제로다. 아이고야, 합식을 할 거기 때문에요. 화분을 좀 구해봐야 되겠습니다. 킹마이다스는 요 롱분에다가 심어줄 겁니다. 롱분에다가 심어가지고 그래서 다시 또 뿌리를 좀 내리게 하겠습니다. 얘는 얼굴이 좀 가분수형이라서 어울리는 화분이 없어요. 그래서 얘는 다시 좀 자기 키만큼 좀 깊이 해가지고, 사실 목대에서 애기가 하나 나왔는데 그 애기가 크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애기는 그냥 과감하게 포기를 하고요. 이렇게 롱분에다가 심어서 새 뿌리 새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이렇게 분갈이를 해줍니다. 어, 마감토, 마감토 살짝 올려주고요. 요 녀석 분갈이 했고요. 다음은 이제 입전하고 오팔리나랑 대충 <laughs> 하나로 합식을 할 겁니다. 그, 그 조합이 뭐 그렇냐고요? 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여기다 뭘 키우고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뭘 <laughs> 키우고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여기다가 하겠습니다. 어, 그 깔망을 왜 안 까냐면 깔망을 뭐 깔 필요가 없어요. 물구멍이 너무 작기 때문에. 여기는 밀집도가 조금 높여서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오팔리나를 막 이렇게 만졌더니 오팔리나가 벌써 아, 와우, 이 얼굴 세 개 들어가니까 꽉 찼네. 엄마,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계획이 어긋나는데 이러면. 아, 여기 저기 있던 흩어져 있던 애기들을 조금 합식을 해, 해주고요. 얘가 예뻐지는 날이 올지 제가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왠지 막 석연화 애기도 여기 있는 것 같고.
입전이 그 물이 드니까 굉장히 예쁘죠. 원래는 다른 화분, 다른 다육이하고 이제 같이 합식을 하는 거를 제가 이제 썩 좋아하진 않는데, 왜 이렇게 하냐면 입전은 여러분 햇볕 요구량이 굉장히 많은 다육이에요. 그래서 요 녀석은 지금도 걸이대에서 계속 나가서 크고 있었지만 앞으로도 그럴 거거든요. 그래서 뭐 오팔리나가 같이 있어도 아마 저 오팔리나도 예뻐질 겁니다. 그리고 이, 이렇게 아직은 모양이 이렇게 안 갖춰줘도 햇볕이 이제 햇볕 방향에 따라서 얘네들이 서로 자리를 이렇게 자기들끼리 좀 이렇게 지혜롭게 잡아갑니다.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지-, 지켜보면 자기들이 그렇게 해갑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아까 예전에는 잎 떼는 거를 제가 되게 싫어했거든요. 그, 어, 얘 지금 요 못생긴 애벌레 자국 때문에 되게 눈에 거슬리는데, 잎을 떼는 걸 참 싫어했었는데 요즘에는 또 그냥 어쩔 수 없이 떼야 되면은 <laughs> 떼야지라는 이제 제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요 애기들은 너무 여기가 밀집도가 높아갖고 도저히 애기들은 못 심어줄 것 같아요. 어머, 이런 웬일이야. 겁니다. 애기들은, 조그만한 애기들은 심어줄 수 있는 거는 다 심어주고요. 얘네들이 다른 데 가 있으면 오히려 그 생존 가능성이 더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여기 있어야 돼요. 저는 이 꼬집판에 애기들을 더 못 키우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이제 이런 이야기는 다육이를 조금 키워보신 분들은 <laughs> 누구나 다 아마 공감을 하실 거예요. 진짜 잎꽂이로 애기들 키워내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그거를 해보신 분들만 아실 수 있습니다. 아, 오팔리나가 여기 웃기게 여기 같이 껴있긴 한데요. 얘가 이제 수형을 좀 잡아갈 거예요. 지금은, 어, 약간 좀 기울은 그런 형이지만 마감토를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는 제가 그냥 요 애기는 여기에다가 키우겠습니다. 그래도 뭔지 모르겠지만 애기가 삼 도로 열심히 나왔기 때문에 너에게는 한 번의 기회가 또 있다. 음.
제가 얘가 뭔지를 모르겠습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그 입전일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생긴 게 딱 입전처럼 생겼습니다만은, 아, 오팔리나는 진짜 잎꽂이 저는 진짜 못하는데 또 오팔리나 잎꽂이가 이렇게 생겼네. 오팔리나 잎꽂이 참 못해요. 어, 되든 안 되든 뭐. 자, 이렇게 뿌랭이만 이렇게 나오고 얼굴이 안 나와요. 요런 애들을 멍텅구리라고 한다면서요? 그래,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얘는 그냥 제가 얹어는 놓지만, 자, 정리를 하겠습니다. 시간에는요, 제가 어, 일 호, 일 호 다육이들 이천십구 년도에 분갈이 했던 다육이들 화분을 지금 엎어가지고 다시 분갈이를 했는데요. 그 당시에 제가 사용을 했던 흙 구성도 지금 보니까 재밌지 않나요, 여러분? 돌하고 마사하고 진짜 상토, 배아, 그러니까 배수층으로 너무 무거워서 그때 이제 처음 머리를 쓴 게 슈가토 배수층을 딱 썼던 것 뿐이에요. 펄라이트도 안 쓰고 아무것도 안 들어가고 오로지 마사와 상토만으로 분갈이 배합을 했던 제 화분을 보셨는데, 이제 횟수로 삼 년차가 들어가면서 다육들이 더 이상 성장하지 않고 정체기에 있어요. 어느 순간 성장을 했다가 그 다음에는 조금 다져지는 듯 하더니 그 다음 연도에는 이제 얼굴을 줄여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 와서 제가 아, 뭔가 조금 다른 조치를 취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어, 일 호 다육이들 분갈이를 지금 하고요. 거의 예전에 그 분갈이 했던 다육들은 이제 많이 남아있지 않아요. 거의 없습니다. 얘는 킹마이더스인데요. 킹마이더스는 어, 스타일 자체가 목대가 좀 길게 있는 편이어서 제가 적심은 하기 싫어서 다시 이렇게 롱분에다가 심어주었고요. 요거, 어, 잎꽂이, 아무래도 입전의 잎꽂이인 것 같은데 삼두로 건강하게 나름 잘 커가지고 얘한테는 따로 집을 하나 지어주었습니다. 일찍 분갈이를 했죠. 오늘 이 시간은 이렇게 입전, 얘가 좀 생뚱맞게 오팔리나가 하나 <laughs> 들어가 있어서 그렇지만 얘는 아마 킹마이더스일 거예요. 얘는 지금 이 물드는 모양새가 킹마이더스 얘랑 비슷한데 얘도 여기다 그냥 넣어놨고요. 얘는 입전 같아요. 지금 오팔리나가 지금 저렇게 들어가 있는데 지금 오팔리나 모습을 딱 보면 뭐 입전하고 뭐 크게 상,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 저 자리에서 적심당하지 않고 오팔리나가 다져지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여기 화분에다 뒀고요. 이 화분은 매일매일 걸이대에 나갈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제일 세대 다육이들 <laughs> 분갈이한 그 용토 보니까 재미있지 않나요, 여러분? 네, 저도 맨 처음 시작할 때는 그렇게 했어요. 다른 거 안 넣고요. 그렇게 했는데 어느 순간 관심이 생기면서 분갈이 용토를 제가 조금씩 바꿔가면서 쓰게 되더라고요. 자, 이번 시간 분갈이하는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